안녕하세요. 제가 이번에 준비한 베가스 프로 강좌는요, 영상 편집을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원본 영상이 있고요. 이렇게 통으로 된 영상이 있고, 요 영상 중간중간에, 그러니까 요 영상의 길이는 유지한 채 요 영상의 중간중간에 다른 영상의 장면으로 이렇게 교체를 하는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요 길이는 그대로 유지된 채죠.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여기 우측에 preview 화면이 있고요. 전체 preview 화면이 있고, 그 좌측에 보시면은 trimmer 화면인데 지금 none으로 설정이 돼 있죠. 요 trimmer 화면을 이용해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할 건데요. 요 익스플로러나 아니면 프로젝트 미디어 창에서 그 이제 중간중간에 집어넣을 장면들을, 영상들을요, 드래그로 trimmer 창에 이렇게 내려놓습니다. 그럼 이렇게 영상이 보이죠? 보시면 이런 영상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은 위에 이렇게 in점하고 아웃점이 있는데, 그러니까 넣고자 하는 부분을 이렇게 in점 아웃점을 선택을 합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하실 때 보시면은 지금 요 위에만 움직이죠? 요 상태는 선택이 된 게 아니고 그냥 지정만 된 건데, 단축키 아마 in점은 그냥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고 직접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움직이셔도 되고요. 단축키 I를 눌러가지고 이동을 시키셔도 되고요. 이 상태에서 아웃점을 지정을 해주실 때 단축키 O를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지금 보시면 색깔이 바뀌었죠. 요게 이제 선택이 된 겁니다. 이 상태에서 요 trimmer 화면에서 우측 마우스를 클릭해 가지고 카피를 하셔도 되고요. 컨트롤 C를 눌러셔가지고 컨트롤 C를 단축키 컨트롤 C를 눌러가지고 카피를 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타임라인에서 이제 넣고자 하는 위치에 요 작업 그러니까 편집 표시선을 위치를 하시고요. 컨트롤 V로 이렇게 요 해당 타임라인 트랙이 선택이 돼 있어야겠죠. 이렇게 컨트롤 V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지금 들어간 걸 확인할 수가 있죠.
예, 뭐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요 뒤에 바로 이어서 만들고 싶다 그러시면은 뭐 스냅을 키시고 이렇게 위치를 해주시면 되겠죠. 딱 그 지점 가서 붙겠죠. 그 다음에 다른 영상을 마찬가지로 요 Trimmer 창에다가 키시고요. 올려놓으시고 또 지정을 해줍니다. in점 지정을 해주고 아웃점 지정을 해주고요. 요렇게 요 지금 오디오 웨이브 보이는데 보시면 waveform이 보이는데 보시면 파랗게 변했는데 요렇게 돼 있어야 선택이 된 상태입니다. 이 상태에서 우측 마우스 카피를 하신 다음에 요 타임라인으로 가신 다음에 이제 컨트롤 V를 하시면 되겠죠. 아이고, 지금 선택이 안 되는데, 예, 요렇게요. 좀 확대해서 볼까요? 예, 요렇게 이제, 아이고, 예, 요렇게 이제 들어가죠. 이런 식으로요. 그러면은 전체 길이는 그대로 유지가 되고 이제 중간중간에 이제 덮어씌기, 그러니까 overwrite 형식으로 이렇게 덮어씌기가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마찬가지겠죠. 똑같이 이렇게 조정을 해주신 다음에 요게 이제 요 선택 영역이 어쩔 때 이렇게 사라지거든요. 이렇게 사라지면은 그냥 단축 in점은 상관이 없고요. in점은 상관이 없고 단축키 O를 눌러가지고 아웃점을 옮겨주시면 이렇게 선택이 됩니다. O요. 예, 선택이 되죠. 이 상태에서 카피를 하시고 요게 선택이 안 돼 있으면은 카피 메뉴 자체가 뜨질 않습니다. 이렇게 지금 비활성화 됐죠, 카피가. 예, 이걸 확인하시고 상 아웃점을 맞춰 주신 다음에 카피를 하시고 타임라인으로 와서 컨트롤 V를 해주시면 이렇게 overwrite가 됩니다. 지금 확인하셨죠? 아이고, 이렇게요. 오디오가 상당히 큰데 좀 줄이고 볼게요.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제대로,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